음, 고양예고 이천십팔 학년도하고 이천십구 학년도 확률과 통계 기출문제에 대해서 우리 유진이가 질문한 문제에 대한 설명을 지금부터 해설 영상을 찍는 거야. 예, 유진이 잘 보도록 하고, 다른 아이들도, 음, 유진이가 질문하는 거면 다른 아이들도 다 질문할 내용이니까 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자, 지금부터 시작을 바로 해보자. 한 뭐 일곱 문제밖에 안 되니까 길게는 안, 안 할 거야. 짧게 포인트를 얘기해 줄게. 우선 십팔 년도에 삼 번 문제를 봐봐. 음, 삼 번 문제를 보면 A, B, C, D를 나열해서 네 자리 암호를 만드는데 어, 좌우의 구별이 없다 이런 얘기를 했어. 그랬을 때 만들 수 있는 암호를 단, 어, 문자를 중복해서 사용할 수도 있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말이다. 음, 여기서 선생님이 이 문제를 낸 것은 무엇을 확인하고자 하는 거냐면, 어, 좌우 구별이 없다라고 할 때 우리가 유, 유의해야 될 게 뭐냐면, 어, 그러면 일렬로 세울 때 비대칭인 경우에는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야. 왜 그러냐면 A, B, B, D, A, B, B, D 양쪽으로 같아지는 게 두 개씩 생기니까 이분의 일을 해야 되는 거지. 그 대신 주의할 점은 뭐냐면 대칭인 거는 그냥 대칭한 것의 개수 그대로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의 문제의 포인트는 첫 번째, 어, 이걸로 만들 수 있는 대칭 형태. 그리고 전체는 이거잖아. 이 네 자리로 해서 일단 이거를 갖다가 만드는 방법은, 음, 네 자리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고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들어갔으니까 사의 사승계가 되는 거야. 전체가. 그럼 거기서 뭘 빼냐면 대칭 형태를 빼는 거야. 그런 다음에 거기에다가는 곱하기 얼마를 한다? 이분의 일. 왜냐면 전부 다 비대칭이 될 테니까. 첫 번째 이렇게 되고, 두 번째는 대칭인 것은 따로 구하는 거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대칭인 것만 이제 구하면 되는데, 대칭인 경우에는 이건 분류를 해서 풀어보면 첫 번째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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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 한 문자로만 되어져 있는 건 뭐, 뭐 이거 몇 가지겠어? A, B, C, D 네 가지니까 네 가지 이렇게 나올 거고, 두 번째는 이제 대칭형이 뭐가 있을 거냐면 이런 식이 되겠지? 어떤 식이? 어, 뭐 이렇게 되는 경우 A, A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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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칭. 그지? 이거 몇 가지? 양쪽에 에이에이는 이미 위에 있는 거고 B, B, C, C, D, D 이렇게 있잖아. 세 가지. 그리고 여기가 에이에이, 비비, 씨씨, 디디 네 가지. 그래서 사 곱하기 삼. 뭔 소리인지 이해하지? 그러니까 이 경우가 세 가지가 나오는데 가운데가 에이에이 또는 비비 또는 씨씨 또는 디디 하니까 삼 곱하기 사에서 삼 곱하기 사에서 열두 가지가 나오잖아. 그래서 총 몇 가지가 나오냐면 대칭 형태는 열여섯 가지가 나오니까 사의 사승에서 열여섯 가지를 뺀 것에 이분의 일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플러스 뭐만 해주면 돼? 대칭 형태는 열여섯 가지다 해서 이렇게 십육 이렇게 더해주면 되는 식으로. 오케이? 어, 그래서 요거. 그래서 여기서 덧붙일 건 내가 이런 얘기를 예전에 한 적이 있을 거야. 여기에 남자가, 어, 여기 의, 의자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해보자. 이 의자가 이렇게. 그래서 A, B, C, D 해서 남자가 네 명이 있고 여자가 네 명이 있는데 미팅을 하기로 한 거지. 미팅을 했는데 남녀가 마주볼 확률을 계산하라. 이제 이런 문제 나왔을 때 매우 주의할 점을 이, 이거하고 지금 연결이 돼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러면 우선 전체 사건은 이것을 갖다 탁자 순열로 돌리는 거니까 탁자 순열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원순열 곱하기 기준수 이런다고 그랬지? 원순열 하면 팔 마이너스 일 팩일 거고, 그런 다음에 기준은 하나, 둘, 두 가지지. 이, 이 정사각형이니까 기준 두 가지. 두 가지 이거분에. 그런 다음에 이제 남녀가 이제 마주 앉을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될 텐데, 남녀가 마주 앉으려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여기에다가 우선 남자 네 명을 세워. 그럼 사 팩토리얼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누구를 세우면 돼? 여자 에이비씨디를 세우면 마주보게 되는 거잖아, 서로. 그러니까 여기서도 돌아가는 게 사 팩토리얼 이렇게 될 텐데, 그러고 나서 그런 상태에서 이제 남자가 앉고 여자가 앉은 상태에서 이렇게 자리 서로 마주본 사람끼리 서로 바꿀 수가 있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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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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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고. 그래서 이의 사승계 이렇게 될 텐데, 이게 답이 아니라는 거야. 정사각형이니까 네 군데서 바라보는 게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더구나 이건 비대칭이잖아. 그래서 이건 곱하기 얼마를 해야 돼? 사분의 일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지? 근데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안 나오고 이렇게 열 개의 자리인데 이것은 뭐야? 정사각형이 아니라 직사각형이잖아. 그리고 여긴 사람이 열 명이 앉는 거니까 저건 무조건 비대칭이라고. 그렇지? 그랬을 때 이 경우에는 이제 남자가 다섯 명이 있어야 되겠지. 그치? A, B, C, D가 있고 여자가 A, B, C, D가 이렇게 있을 때 다섯 명끼리 서로 마주보고 앉는 확률을 구하라. 무작위로 앉았을 때. 그러면 전체 사건은 어떻게 될 거냐면 십 마이너스 일 팩 원순열로 돌아가고, 그다음에 기준수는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곱하기 오가 될 거고, 그런 상태에서 여기, 여기에다가 남자 다섯 명이 어, 일렬로 서는 거랑 똑같은 것처럼 생각하고 앉으면 오 팩토리얼. 그럼 여기에는 이제 여자들 다섯 명이 앉아야지 이제 마주보게 되는 거니까 A, B, C, D, E. 그지? 그래서 여자가 이제 일렬로 배열하는 것처럼 생각하면 오 팩토리얼. 그런 다음에 마주보고 있는 애들끼리 서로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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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고, 그지? 따라서 이의 오승계 이렇게 될 텐데, 이거는 곱하기 얼마 해야 돼? 이분의 일 이렇게 해야 된다고. 바로 요거야, 요거. 요 문제와 이게, 이게 네 개 다 있는 거야, 이 문제가. 그러니까 비대칭은 좌우가 같은 경우는 비대칭은 곱하기 이분의 일인 거야. 대칭은 그냥 대칭인 걸 그대로 세야 돼. 어, 그렇게 해서 이 문제에 대한 어, 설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음, 그 다음에는 또 유진이가 질문한 게 이제 오 다시 일 번인데, 자, 오 다시 일 번으로 넘어가 보자. 이거 지워도 되지? 자, 자, 이거 지우고, 어, 오 다시 일 번은 뭐, 음, 두 사람이 번갈아 가면서 일에서 팔까지 자연수를 부르는데, 한 개, 앞에서부터 차례로 한 개 또는 두 개 또는 세 개의 연속한 자연수를 말한대. 그런 다음에 팔을 말하면 놀이가 끝나는데, B에서 놀이가 끝나는 것의 경우의 수를 구하라. 지금 그 얘기야. 어. 그러면 이건 B에서 끝나려면 생각을 해봐. A가 부르고 그 다음 B가 부르는 거니까 짝수번이 돼야 된다고. 짝수번이라는 기준. 그래서 어, 이거 여기다 풀이할게. 첫 번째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의자라고 생각을 하자고. 의자가 여덟 개가 이렇게 있어. 그런 다음에 여기 가위질 할 수 있는 데가 여기 있잖아. 여기 가위질을 다 했다고 생각해봐. 여기 가위질, 여기 이렇게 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가위질을 몇 개 할까? 가위질을, 여기를 다 가위질을 해버리면 일곱 개가 되고, 그러면 여덟 개로 분류가 되지? 그럼 A, B, A, B, A, B, A, B 하면서 B가 팔 해서 끝나는 거야. 근데 이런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지. 그지? 어, 이건 한 가지밖에 없어. 그럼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 첫 번째 경우는 바로 어느 경우를 얘기하는 거냐면 여덟 등분을 하는 걸 의미한다고. 그럼 두 번째는 몇 등분 해야 돼? 여섯 등분을 해야 되잖아. 그지? 어. 그럼 여섯 등분을 하려면 여기 칼, 여기 칼질할 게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있잖아. 그 일곱 개 중에서 어떻게 하면 돼? 다섯 군데만 자르면 여섯 등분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어, 예를 한번 들어볼까? 예를 들어보면 일곱 군데 중에 다섯 군데를 자른다는 것은 이제, 이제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뭐 여기 자르고 여기 잘랐다 하자. 그럼 여기는 안 자른 거야, 이렇게. 그럼 A가 일, B가 이, A가 삼, B가 사, A가 오, 그 다음에 B가 육, 칠, 팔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음, 이렇게. 그래서 칠 씨 오가 될 거고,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주의를 해야 될 건데, 그럼 사 등분을 하는 경우가 있을 거야. 그지? 사 등분. 근데 이 문제의 난점은 뭐냐면 번호를 딱 세 개까지만 부를 수 있다는 거야. 저 잘랐을 때 의자가 네 개가 붙으면 안 되는 거거든. 이제 그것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사 등분을 풀 때는 이, 이거는 C로 그냥 풀었는데 이건 중복적으로 푸는 게 나아. 이건 C로 풀면 어차피 이 의자 네 개가 동시에 붙는 경우가 없잖아. 이게 다섯 군데, 일곱 군데 다섯 군데 자르게 되면. 그지? 근데 세 번째 사 등분 할 때는 그래서 나 어떻게 했냐면 미리 이렇게 해서 잘라놨어. 이렇게. 즉 네 등분을 해놨어. 그런 상태에서 그럼 의자가 몇 개 남았어? 네 개 남았지. 그지? 그럼 이 네 개를 갖다가 집, 여기 X라고 하는 집이 있고, 여기 Y라고 하는 집이 있고, 여기 Z라는 집이 있고, 여기 W라는 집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 네 개를 갖다 거기다 던져주는 거지. 쓱 이렇게 던져주는 거야. 그러면 그게 뭐냐면 사 에이치 사가 될 거야. 전체의 경우가. 그러면 B로 끝나는 게 맞지. 근데 문제는 이제 뭐가 문제냐면 여기서 빼야 될 게 있을 거야. 뭘 빼야 되겠어? 이 네 개가 동시에 한 군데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의자가 다섯 개가 되니까 번호를 다섯 개를 연달아 부르게 되는 거니까 그거 빼줘야지. 그래서 그런 경우를 빼주니까 몇 가지야. 이 네 개를 이 안에는 그게 들어가 있잖아. 이 네 개를 동시에 X집이나 또는 Y집이나 Z집이나 W집으로 몰아서 넣는 경우가 네 가지가 있을 거고. 맞냐? 그 다음 이번엔 어떻게 해도 되냐면 이렇게 잘라서 이 세 개짜리를 갖다가 어느 한 군데다 집어넣게 되면 네 개가 되잖아, 의자가. 그것도 빼줘야지. 그러면 이 세 개짜리 의자를 집어넣을 수 있는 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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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넷 중에 하나일 거고, 그래서 예를 들면 <coughs> 여기에 이렇게 몰아서 넣고 나면 나머지 한 개는 여기 또는 여기 또는 여기지. 그래서 곱하기 삼. 그래서 이런 경우를 빼줘야 된다는 것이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였던 거야. 음. 자, 이해됐지?
두 등분은, 두 등분은 이건 팔 필요도 없지. 이건 어차피 의자가 무조건 세 개 이상 들어붙게 되기 때문에, 네 개 이상 들어붙게 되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지. 그렇게 해서 어, 사 에이치 사 빼기 십육, 그 다음에 이거 칠 씨 오 한 가지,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 답이 나올 거야. 자, 이해됐지? 이제 그 다음은 육 다시 이 번 문제, 그 밑에 있는 문제다. 이것도 지워도 되지? 음, 지우고, 아, 이거 이거 이건 상당히 쉬운 문제였는데 왜 어려운가? 잘 생각해봐. 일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의 백승을 전개한 식이야. 당연히 이걸 전개하면 이렇게 되겠지. 여기 시그마 풀어 헤쳐보면 에이 공 엑스 공, 그 다음에 a의 일에 엑스 일, 뭐 이런 식으로 갈 거라. 이런 식으로. 그지? 점점점점 이런 식으로 갈 거고. 근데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백승을 전개하면 이렇게 된다겠으니까 전개하는 걸 여기다 써보면은 비 공의 엑스 공 플러스 비 원의 엑스 원 뭐 이런 식으로 될 거라고. 이런 식으로 점점점점 이런 식으로. 그지? 음. 그래서 이걸 전개했다고 상상을 해봐. 이걸 전개를 했다고 상상을 해봤을 때 이 에이 공 비 파이브, 에이 원 비 포, 에이 투 비 쓰리 이게 전부 뭐야 이게 이게. 여기에서 항 하나를 끄집어내고 여기서 항 하나를 끄집어냈을 때 이런 식으로 나오려면 결국은 이거 전개했을 때 x의 오 승의 계수를 구하라, 지금 그런 얘기잖아. 그지? 근데 이건 지금 뭐를 전개한 거냐면 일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에 백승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의 백승, 이거 전개한 거잖아. 그럼 이 문제의 뜻은 뭐냐면 결국은 얘는 얘고, 그 다음에 얘는 또 뭐냐면 이거 이거 지수법칙으로 붙으면은 이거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일의 백승 아니야. 그지? 그러면 결국은 이거를 전개했을 때 엑스 오승의 계수를 구하라 이거잖아. 근데 이거 이항정리를 이제 나머지 이제 풀 수 있지. 근데 이거 엑스 오승의 계수가 없어. 그래서 이것은 되게 웃겨. 없다야, 없다. 그런 항이. 답은 제로야. 뭐, 뭐 이렇게 좀 문제가 좀 이상해. 내가 잘못 본 게 있나? 아니야, 이거 제로가 맞아. 없어. 음, 그래서 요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 음. 그 다음에 또 유진이가 질문한 게 몇 번이냐? 어, 팔 다시 이 번. 어, 이것도 나름대로 좀 까다로울 수 있었다 싶어. 음, 자, 남자 다섯 명하고 여자 세 명이 여덟 개의 좌석 원탁으로 앉는데 어떤 남자는 적어도 한쪽 옆에는 여자가 무조건 앉아 있어야 된다 이렇게 나온 거야. 내가 강의할 때 그런 얘기 했었잖아. 사실 적어도라는 말이 나오면 보통 여사건으로 풀거나 그런, 그런, 그렇게 배우다가 나중에는 오히려 적어도라는 말이 나오면 여사건으로 풀면 오히려 안 좋고, 반대로 적어도라는 말이 없을 때 여사건으로 푸는 경우가 더 많다. 반대로 이런 얘기를 했었어. 그래서 이 문제도 여사건으로 풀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자, 우선 확률을 하면 전체 사건분의 그 사건이니까 여덟 명이 원순열로 둘러앉는 건 팔 마이너스 일 팩일 거고, 그런 다음에 그 사건만 이제 구하면 될 텐데, 그럼 여자를 먼저, 여자는 위대하니까 대문자로 먼저 여자 세 명을 갖다 세우자. 그럼 어떻게 돼? 삼 마이너스 일 팩 일단 이렇게 들어갈 거고, 그래서 세웠어. 그런 다음에 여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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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남자 다섯 명이 이 집에 무조건 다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일종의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는 함수 같은 느낌인 거야. 여기를 집을 알파라고 해보자. 여기를 베타라고 하고 여기를 감마라고 해보면, 그럼 이걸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리면 마치 뭐냐면 남자 A, B, C, D, E가 알파라는 집, 베타라는 집, 그 다음에 감마라는 집으로 이렇게 들어갈 때 공역과 치역이 일치한다. 그러면 이 다섯 개를 몇 개의 조로 짜면 돼? 하나, 하나, 세 개의 조로 짜서 곱하기 삼 팩. 또는 어떤 경우가 있어? 첫 번째. 두 번째는 두 명, 두 명, 한 명으로 조를 짠 다음에 곱하기 삼 팩. 그지? 어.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예를 들어 봐봐. 한 명, 한 명, 세 명으로 조를 짰는데, 예를 들어서 이 씨디라고 하는 세 명 조가 알파 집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 알파 집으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서도 그 세 명이 자리를 또 바꿀 수가 또 있잖아. 그러니까 주의할 점은 이 세 명이 그 알파 집에 들어가서 다, 다시 일렬로 배열하는 삼 팩토리얼을 곱해줘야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이 두 명, 두 명이 여기 알파, 베타나 감마 중에 두 군데로 들어갔을 때 거기서 자리를 바꾸는 게 또 있을 거라서, 그래서 이 팩토리얼 곱하기 이 팩토리얼 이것까지 해줘야 되는 것을 주의만 하면 되는 문제지. 나름대로 좀 깔끔, 이게 제일 깔끔한 풀이가 아닐까 싶기는 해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이제 유진이가 또 나중에 질문하게 되는 걸 같이 어우러져서 미리 설명을 좀 해줘 볼게. 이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는 함수를 구하는 거는 이런 방법이 있고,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이게 방법 일인데, 음.
나는 주로 이제 이 방법을 이제 주로 추천을 해주는데, 근데 유진이가 이걸 여사건 방법이라고 해보자. 음. 방법이 이걸 갖다 여사건을 가지고 이렇게 푸는 것에 대한 얘기를 물어보더라고. 당연히 이건 여사건이 더 쉬울 수 있긴 한데, A, B, C, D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알파, 베타, 감마가 이렇게 있단 말이다. 그럼 전체 함수의 개수는 삼의 오승계일 거고, 거기서 뭘 빼면 되냐면 <clears throat> 공역하고 치역이 일치 안 하는 거를 빼보자 이거지. <clears throat> 공역과 치역이 일치 안 하는. 그러면 첫 번째, 일치 안 하는 경우는 공, 저기 치역이 몇 개인 경우? 치역이 한 개인 경우. 그건 세 가지가 있지. 전부 다 알파 쏘거나 전부 다 베타 쏘거나 또는 전부 다 감마를 쏘거나. 그 다음에 치역이 몇 개인 경우? 치역이 두 개인 경우. 바로 이렇게 알파 베타로 온통 이렇게 다 가는 경우. 그러면 이 A, B, C, D에서 알파 베타로 가는 함수의 개수는 전체가 이의 오승계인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마이너스 이를 해야 된다는 거지. 마이너스 이. 왜? 이 A, B, C, D에서 알파 베타로 가는 모든 함수가 삼십이 개인데 그 중에 전부 다 알파로 가거나 전부 다 베타로 가는 건 이미 여기서 빼줬잖아. 또 빼주면 안 되잖아. 여기서 여기 빼, 빼주는 건데 이게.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해주는 거. 이런 경우가 몇 가지 있어. 치역이 두 개인 경우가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즉 세 개 중에 두 개를 고르는 만큼 있다. 이렇게. 이 방법도 알고는 있어야 되는데 이 문제의 경우에는 이렇게 되면 이 두 가지 경우가 다 섞여버리잖아, 저 안에. 그래서 이건 이렇게 분류해서 이걸 분할이라고 한다고 그랬지? 이거 분할. 더 정확히 얘기하면 집합의 분할이라고 얘기한다고 그랬지? 어. 그래서 요렇게 이걸 갖다가 뭐라고? 공역과 치역 일치한 함수 할 때 이런 거, 요런 것을, 이런 것들 갖다 말하면 이걸 집합의 분할이라고 하는 거야. 집합의 분할. <clears throat> 그러면 유진이가 또 하나 질문 던진 게 뭐냐면, 저 여사건으로 푸는 데 있어서 A, B, C, D, E가 있고 이번에는 이 문제에서는 집이 알파, 베타, 감마밖에 없잖아. 근데 여기에 알, 알파, 베타, 감마, 델타에서 네 개가 있을 때 여기서 여기로 가는 함수 중에서 공역과 치역이 일치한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다고 해보자.
그러면 이게 벌써 이게 네 개만 돼도 저 방법 이로 풀려면 저게 되게 짜증이 나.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 다섯 개를 네 개의 조로 짠 다음에 사 팩토리얼 해서 일 대일 대응을 시키는 게 훨씬 더 나아. 그런데 굳이 유진이가 푼 방식, 저 여사건 방식으로 이걸 풀어달래. 자기가 어디가 틀렸는지 모르겠대. 그래서 그럼 한번 풀어줘 볼게. 잘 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로 전체로 가는 함수의 개수는 사의 오승계야. 맞지? 근데 거기서 뭘 빼야 되냐면 굳이 이렇게 푸는 게 별로 안 좋은데. 그래도 뭐 유진이가 요구하니까. 어, 우리 이쁜 유진이를 위해서. 자, 치역이 한 개인 경우 몇 개 있어, 이건? 치역이 한 개인 경우는 전부 다 알파, 또 전부 다 베타, 또 전부 다 감마, 전부 다 델타로 가는 게 네 가지가 있을 거야. 그 다음 치역이 두 개인 경우는? 치역 두 개인 건 예를 한번 들어볼까? 요렇게, 요렇게. 그지? 그럼 이건 몇, 몇 개냐면 이의 오승계. 거기서 얼마를 빼야 돼? 두 개를 빼야 돼. 왜 두 개를 빼야 되는지 알지? 전부 다 알파로 가거나 전부 다 베타로 가는 그 두 가지 경우는 이미 여기서 뺐다고. 치역이 하나인 경우. 근데 이런 경우가 몇 가지 있어? 사 씨 이 가지가 있다고. 그런 다음에 치역이 세 개인 경우를 빼야 되는데 이제 유진이가 틀린 건 바로 여기서 틀린 거라고. 자, 이 치역이 세 개인 거 여기다 따로 계산할게. <clears throat> 치역이 세 개인 건 이 화살표를 잠깐 지우고 이렇게 되는 경우지. 온통 알파, 베타, 감마로 가는 경우. 그럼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삼에 오승계. 그지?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여기서 빼야 돼. 뭔가를. 그런 다음에 사 씨 삼 이래야 되거든? 뭐를 빼야 되냐면 이 에이비씨디에서 알파, 베타, 감마로 가는 모든 함수 중에는 전부 다 알파로 가는 경우, 전부 다 베타로 가는 경우, 전부 다 감마로 가는 경우 이미 여기서 빠져 있다고. 그지? 그거 빼야 돼. 또 뭐 또 빼야 돼? 두 개로만 가는 경우를 또 빼야 돼요. 그러면 이 두 개로 가는 거는 어떻게 되냐면 이, 이 A, B, C, D에서 알파, 베타, 감마 중에서 예를 들어서 알파, 베타로만 가는 경우는 이의 오승계. 거기서 이를 또 빼야 돼. 전부 다 알파로 가는 경우, 전부 다 베타로 가는 경우. 근데 그런 경우가 몇 가지가 있어 또. 알파, 베타 또는 베타, 감마, 감마, 알파. 또 삼 씨 이걸 또 해줘야 된다고. 왜냐면 중복해서 빼면 안 되니까. 이거 너무 복잡하잖아. 이게, 이게 여기 이제 공역이 이제 다섯 개 나오면 이제 머릿속 어질어질해져.
어. 물론 이제 이런 방식을 통해서 아주 아름다운 어떤 그 포제라고 하는 관점을 이용해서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는 N개에서 뭐 R개로 가는 것을 함수식으로 표현하는 뭐 경실의 문제 같은, 경시성 문제 같은 게 있어. 너희들은 그런 건 풀 필요 없잖아. 어. 이과 애들도 풀 필요 없어. 그건 이제 수학과, 대학교 수학과나 가야지 이제 푸는 건데, 그건 필요 없고. 그래서 내가 권유하는 방식은 이거, 이거. 조를 짠 다음에 일 대일 대응을 시키는 방식으로 푸는 게 훨씬 낫다는 얘기야. 알겠느냐? 그러고 나서 이걸 집합의 분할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게, 이, 이게, 이게 이제 생각이, 이, 이 질문하고 연결해서 또 유진이가 질문한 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 미리 그거 이천십구 년도 그거 가지고 내가 지금 볼게. 여기 있다. 어. 어, 요 문제인데, 이거 지워도 되지? 응, 지운다. <clears throat> 자, 키워보고, 이천십구 년도에 이 다시 일 번 문제를 냈거든. 그러니까 세 명의 학생 A, B, C에게 그 같은 무늬의 연필 열다섯 개를 나눠주는데 차례대로 영 개 이상 나눠주되 이렇게 A보다 B가, B보다 C가 더 크거나 같도록 이렇게 나눠주는 방법의 수를 구하래. 어, 요, 요거는 사실은 안 풀어도 되는 문제야. 이게, 이게 그 예전에 배웠던 자연수의 분할이라고 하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그러면 이건 예를 들어 볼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A가 영 개면 영, 그 다음 B도 영, C는 십오 이렇게 돼야 되잖아. 이렇게. 맞지? 그 다음에 A가 영, B가 일, 그러면 C는 십사, A가 영, 이 더하기 십삼, 삼 더하기 그러면 얼마야? 십이. 영은 그대로 가고 점점점 어디까지 가겠어? 영 더하기 칠 더하기 팔. 더 이상은 안 되지. 딱 여기까지만 되지. 그럼 몇 개야? 슥 여덟 개. 아직 안 끝났어. 그다음 A가 일일 때는 어떻게 돼? A가 일, 그럼 B도 일. 그럼 C는 십삼인 경우가 있고, 그래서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십삼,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십이. 지금 이번에 A가 일일 때 이런 식으로 해서 노가다로 풀어야 되는 거야. 이걸 자연수의 분할이라고 해. 이걸 한 번에 빨리 푸는 방법이, 깔쌈한 방법이 있을까 고민해봤는데 그렇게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이건 자연수의 분할 해가지고 그렇게 노가다 뛰면 돼. 그럼 몇 개 안 돼. 한 스무 개, 뭐 스물 몇 개 이렇게 나오는 그런 문제거든. 그러니까 배운 적이 없으니까 당황해서 이제 나한테 질문을 한 거지. 자, 이해됐어? 그 다음에 또 우리 유진이가 물어본 문제가 몇 번이냐? 다 했나? 어, 이 다시 일 번 했고, 어, 육 다시 일 번. 그게 아까 육 다시 일 번? 어, 이거, 이거. 어. 이 번호도 잘못 썼어. 육 다시 일, 육 다시 일이 뭐야? 이거 물어본 거야, 이거, 이거. 방금 전에 내가 설명한 거야. X에서 Y로 가는 함수 중에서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라고 했어? 이것이 정의역이고, 정의역이야. 근데 얘는 치역이 아니야. 이건 공역이라고 하는 거야. 치역은 에프엑스가 치역인 거야. 그래서 이 말뜻이 무슨 뜻이냐면 공역과 치역이 일치하도록 하라 이런 얘기라고. 이거 다섯 개에서 네 개로 가잖아. 세 개로 가면 그나마 여사건으로 푸는 게 편한데 이거 네 개로 갈 때는 유진아 여사건으로 풀지 말자. 그냥 다섯 개를 네 개의 조로 짠 다음에 일 대일 대응을 시켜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해서 푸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러면 우리 유진이가 질문한 것을 어떻게 다 설명을 한 건가? 어, 다 한 것 같다. 또 질문 공부 많이 해서 생기면 물어보도록. 어, 딴 아이들 내 설명이 너무 빠르거나 이해가 잘 안 되면 건샘을 직접 찾아와서 다시 물어보도록 하여라. 자, 여기까지.